자, 얘가 등차 수열임을 보이고 첫째 항과 공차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괜춘. 자, 얘가 첫, 어, 다시 무슨 수열임을 보여라? 등차 수열임을 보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얘들아 생각할게요. 등차 수열의 의미가 뭐야? 차이가 같은 수열, 수의 나열이죠. 그럼 차이가 어떻게 같은 거야 라고 했을 때 n번째 항이 있어. 그 다음 항 몇 번째 항이라 불러? n 플러스 일 번째 항. 맞죠? n번째 항 있으면 그 다음 항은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지. 맞죠? 그럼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그 n번째 항을 뭐 해줘야 돼? 빼주면 뭐 하다? 어떤 숫자가 일정하게 나온다. 이걸로 갈 거야. 자, 지금 등차 수열의 의미가 차이가 같은 수열, 이게 등차 수열이야. 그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해가지고 쭉쭉쭉 나열을 했는데 n번째 항이 있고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있으면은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중에서 n 플러스 일 번째 항, 그 다음 항에서 n번째 항을 빼면 이 차이가 나오겠지. 그것이 일정한 어떤 숫자가 나온다. 그걸로 갈 겁니다. 즉, 자, n번째 항이 이거야? 그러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 어떻게 구해? n 대신에 n 플러스 일 대입할 거야. 대입하면은 얼마야? 이엔 땡 마이너스 삼 아니니? 왜냐면 아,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어? 아유, 미안해요. 여기까지 괜춘? 자, 그 다음 에이엔은 얼마야? 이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라서 이 두 개를 뭐 한다? 어, 뺀다. 빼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은 뭐 한다? 빼면은 얼마야? 이가 되는 거죠. 괜춘. 예, 빼면은 어떻게 된다? 어떠한 일정한 숫자가 나온다. 이 얘기라고.
자, 뺐을 때 이가 나온다라고 했고요. 자, 그래서 이가 나오는 것까지를 어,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등차 수열인 것은 그냥 보인 거고요. 끝이야, 이게. 그리고 나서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은 뭐야? 첫째 항과 공차를 구해야 돼. 첫째 항 어떻게 구하죠? n 대신에 뭘 대입해야 첫째 항이야?
첫째 항은 여기 이거 몇 번째 항을 이거가 이거 몇 번째 항이죠? 얘를 몇 번째 항이라 불러? 이거 몇 번째 항이야? n번째 항이야. n번째 항. 맞죠? n번째 항이 이 엔 마이너스 오란 얘기야. 그게 일반항이죠. 됐니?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항은 n 대신에 얼마를 대입해야? 일 대입해야 첫 번째 항이 나오는 거죠. 일 대입하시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삼. 그래서 얘가 첫째 항이고 이때 공차라고 하는 것은 방금 얘기했듯이 그 일정한 차이가 얼마란 얘기? 이란 얘기. 그래서 첫째 항과 공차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 써주셔야 돼요. 지금 위에서 한 것은 뭐야? 얘가 등차 수열인 것을 보인 거고 아래에서 한 것은 뭐야? 얘가 첫째 항과 공차를 구하여라. 걔네들 다 구한 겁니다. 괜춘?
네.
구수 십, 마이너스 이 사이에 세 개의 수를 넣어서 전체가 무슨 수열 이룬다? 등차 수열 이룬다 라고 했습니다. 맞니? 그럼 생각할게요. 첫째 항 십, 그 다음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세 개의 수를 넣었다 라고 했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얘가 무슨 수열 이룬다? 등 차 수열 이룬다. 맞니? 등차 수열은 이것이 일정한 차이를 갖는다. 이게 등차 수열이다 라고 했습니다. 맞아. 그럼 생각하세요. 여기서 일정한 차이 뭐라고 할 거야? 얘를 D라고 할게요. 생각해보세요. 십을 기준으로 D를 일정하게 한 번 더 할 거야? 두 번 더 할 거야? 세 번, 네 번 더 하면 얼마가 나온다? 마이가 나온다. 인정? 십을 기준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 하면 네 번의 공차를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넘겨주면 마 십이가 사 D가 나오는 거라서 D가 얼마다? 마삼. D가 마삼이라서 여기서의 이 값은 얼마? 칠, 다음 사, 일. 그래서 이 세수를 구하여라. 이 세수를 차례로 구하여라가 이게 정답이거든? 칠, 사, 일이 정답이야. 정리하시고요. 자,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밑줄. 자, 선생님 뭐라고 그랬죠? 등차 수열. 그럼 가운데 것을 두 번 뭐 하면? 아하, 그거는 그쵸, 등비수열이고 더하면 양옆에 뭐랑 같다? 계속 이건 등차 수열은 합에 대한 내용이야. 합. 더한 거랑 같다. 가운데 것을 두 번 더하면 양옆에 합과 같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도 가운데 것을 두 번 더하면 양옆에 합과 같다. 이렇게 되시는 거라서 얘 가운데 거 두 번 더하면 얼마야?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랑 같다. 지워질 거 지워지고 더하면 더한 거랑 더한 것이 같다. 이 얘기야. 결국 넘겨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 이 엑스에다가 x는 몇 또는 몇? 영 또는 이. 그렇죠. 괜춘. 자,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가 있다. 거기다 세수 밑줄 치시고요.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 자, 이렇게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가 있다. 세수라고 했을 때는요. 잡으세요. 어, 우리 등차 수열이다 라고 한다면 보통 A와 A 더하기 D, A 더하기 이디라고 잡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A, 그 다음 공차 D니까 D를 또 더했다. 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렇게 잡아도 괜찮지만 이렇게 잡는 것보다 이렇게 잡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 뭐냐면 가운데 걸 A라고 잡으시고 그리고 양옆을 얘를 A 더하기 D, 그러면 얘는 A, 그렇지, 마이너스 D. 이렇게 잡는 거하고 이렇게 위에 거 잡는 거하고 차이가 뭐냐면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그냥 싹 다 더하잖아? 그러면 D가 사라져요. 근데 위에는 안 사라지잖아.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괜춘? 그래서 자, 이렇게 밑에 걸로 잡을 생각을 좀 해주시고 세 수가 만약에 등차수를 이룬다라고 했으면 그리고 나서 자, 우리 생각해보자. 자, 세수의 합이 얼마다? 구다. 그러니까 더하면 몇 A? 그렇지, 삼 에이가 구다. 따라서 A가 얼마다? 삼 나온다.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뭐야? 제곱의 합이 얼마다? 삼십오라고 했거든. 자, 얘 제곱할 겁니다. 그런데 A가 삼이라는 걸 벌써 알았어요. 그러면 삼 집어넣고 삼 집어넣고 삼 집어넣어서 제곱을 좀 할게요. 얘 제곱하면은 얼마야? 구 마이너스 육 디 더하기 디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육 디 더하기 디제곱. 얘가 얼마다? 삼십오가 된다. 괜춘? 자, 그럼 지워질 거 지워집니다. 자, 어떻게 지워지냐면요. 플러스 육 디와 마이너스 육 디 이렇게 사라지죠. 그리고 나서 디제곱, 디제곱, 몇 디제곱? 이 디제곱.
여기다가 구, 구, 구 더하면 얼마야? 이십칠. 걔가 얘 넘어가시니까 얼마가 남고? 팔 되죠? 따라서 d제곱이 얼마란 얘기야? 자, d는 얼마란 얘기? 그렇지, 뿔, 어, 뿔마. 이, 이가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뿔마 이란 얘기는요, 이 or 마이너스 이, 그 얘기죠. 맞아. 어. 그럼 만약에 d가 이라면, 생각해봐. d가 이야. d가 이라면, d가 마이너스 이라면. 그런데 이때의 세수, 그리고 이때의 세수 각각 한번 볼 건데, 자, d가 이라면 여기 있는 이 수 얼마가 되는 거야? 얼마, 얼마, 얼마? d가 이라면 일, 삼, 오. 일, 삼, 오야. 만약 d가 마이너스 이라면 오, 삼, 일이라서 여기는 오, 삼, 일인 거죠. 어때요? 여기 두 개 같은 수가 되는 거죠. 어쨌든 그 두 수는 일, 삼, 오가 된다는 얘기야. 괜찮? 그 얘기가 되는 거야. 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 생각을 해볼 겁니다. 첫째 항, 두 번째 항을 우리 이렇게 씁시다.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를 뭐 했다? 더했다라고 볼게요. 괜춘? 그럼 세 번째 항은 첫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를 몇 번 더했다? 두 번 더했다. 괜찮아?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 마지막 항이라고 하는 것이 뭔진 모르겠지만 나는 이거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첫째 항부터 어디 항까지 합이라고 부를 거야? 첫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부를 거야. 이게 왜 S라는 문자를 쓸 거냐면 그 영단어에서 우리 summation이라고 하는 합, 합이라고 하는 합계 그 영단어 있잖아. 거기서 S자 따온 거야. 아셨죠? S자 따와가지고 에스엔이라고 쓸 건데 에스엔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의미하며 그러면 A 더하기 A 더하기 D 더하기 A 더하기 이디 더하기 맨 마지막 항은 당연히 n번째 항이 되겠지. 그러면 그 n번째 항, 맨 마지막 항을 그냥 L이라고 쓸게. L. 괜춘? 쓰시고, 자, 잘 봐. 에스엔을 쓰는데 이번엔 반대로 쓰는 거야. 얘를 먼저 쓸 거야. 먼저 쓰시면 이게 얼마? L. 맞아? 그리고 나서 여기 전에 있는 항은 우리 얘로 표현하면은 L에서 D를 뭐 한 거야?
뺀 거죠. 우리 넘어갈 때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D를 더하는 것처럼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 D를 빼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엘 마이너스 D야. 그럼 얘는 엘 마이너스 이디야. 그러면 얘는 A. 괜춘? 됐죠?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내가 변, 변 뭐 할 거냐면 더 해볼게요. 더하시면 몇 에스엔이냐면 이에스엔은 얼마다? 잘 봐. 여기도 더해도 A 더하기 L. 여기 더해도 A 더하기 L. 여기 더해도 A 더하기 L. 여기 더해도 A 더하기 L이야. A 더하기 L이 몇 개야? 라고 하면 얘 처음에 몇 개라고 그랬죠? N개라고 그랬죠. N개의 A 더하기 L인 거야. 괜찮아? 맞아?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뭐라고? 에스엔은 이분의 상수 첫째 항과 마지막 항. 이거 뭐라고? 첫째 항, 마지막 항. 됐니? 이거 무슨 항이라 불러? 마지막 항. 얘 마지막 항. 됐니? 그냥 그게 끝이야. 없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공식이 거기 밑에 써져 있는 그 공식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우리 이게 n번째 항을 의미하잖아. 우리 n번째 항은 첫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를 몇 번 더하죠? 중간에 건너뛰는 거. 자, 우리 첫째 항을 기준으로 n번째 항이 되고 싶어. 몇 번 건너뛰어야 n번째 항이 돼? n 첫째 항을 기준으로 몇 번 건너뛰어야 n번째 항이 돼? n 건너뛰는 거는 엔 마이너스 일 번. 건너뛰어야 n번째 항이 되죠. 너희 다시 다섯 번째 항이 있어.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네 번 건너뛰어야 돼. 세 번째 항이 있어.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두 번 건너뛰어야 돼. 열 번째 항이 있어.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아홉 번 건너뛰어야 돼. 첫 번째 항이 있어. n번째 항이 되려면 엔 마이너스 일 번 건너뛰어야 돼. 내가 지금 이 얘기하는 거야. 됐죠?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L 대신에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들어가시면 이게 정리된 식이 이분의 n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라고 하는 공식입니다.
괜춘. 이건 그냥 공식이에요, 공식. 아셨죠? 자, 그럼 그냥 문제에 식에다가 대입하는 것만 그냥 보여주고 끝낼게요. 자, 사백삼십팔 번 갈게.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가는데, 봐봐. 일 번입니다. 문제 뭐라고 돼 있어? 첫째 항 일이고요. 끝항이 얼마라고? 구라고 해서 항수 몇 개? 열 개야. 그럼 봐봐. 이분의 십일 더하기 구. 괜춘. 계산하면 얼마? 얼마? 오십. 정답 끝. 이분의 항수 첫째 항 마지막 항 끝. 괜춘. 네, 공식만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등차 수열은 그냥 저 공식만 알고 있고 외우시면 되고. 자, 그럼 이 번 간다. 마지막입니다. 하고 끝낼게. 자, 첫째 항 일이고 공차가 이고 항수가 십이야. n이 십이고 공차 d가 이이고 항수 a, 아, 첫째 항이 a가 일인 거야. 이분의 십에 a의 두 배, 그러니까 이 플러스 구 곱하기 이야. 엔 마이너스 일 d니까. 그러니까 여기 얼마? 이십에다가 이로 나누니까 십. 백 되는 거죠. 자, 얘들아. 자리에 앉아서 쉬시도 괜찮고요. 과제 잘 해오시고 고생했습니다. 안녕.